안녕하세요. 2월 21일 관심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 먼저 미국 증시 흐름부터 보시면요. 다우지수가 0.19%, 나스닥은 1.33, S&P 500은 0.72% 정도 하락 중에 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독일 모두 보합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프랑스만 소폭 상승이 나왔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가 좀 밀리는 거는 대부분 좀 기술주들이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21일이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22일 아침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또 우려감, 좀 조정을 좀 받는 것 같고요. 일단 S&P 500 지도 맵을 보시면, 일단 종목 지도 보시면은, 대부분 종목들이 빨간색입니다. 약세를 좀 보이고 있다는 건데, 엔비디아가 지금 5.7% 정도 하락이라고 나오는데, 이건 약간 좀 delay가 있고요. 실시간으로는 한 4.8%, 물론 종가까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상승하는 업종을 좀 봤었을 때, 이제 월마트 같은 경우, 이제 내수주들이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시장 상황을 봤었을 때는, 우리나라도 일단, 내수 쪽, 그러니까 기술주가 아닌, 안정적인 종목들, 코스피, 대형주 쪽에서 저 PBR 관련주들도 일단 상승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2차전지 관련주 테슬라가 한 4% 정도 좀 밀리고 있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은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몇 개 좀 빠르게 체크해 보면 원자재 가격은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유가도 여전히 좀 소폭의 하락 중에 있고, 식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코코아 6% 지금 저도 코코아를 잘 안 보는 편이긴 한데, 최근에 이 코코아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어서 이게 우리나라 식품주에는 크게 영향을 줄 상황은 아니라서 따로 말씀을 좀 안 드릴게요. 일단 유가는 안정적이다. 크게 오르지만 않으면은 지수에는 큰 영향을 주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가격을 좀 체크해서 보면은, 일단 아직 7,200만원 부근은 유지하고 있어요. 크게 안 밀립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역시도 400만원대 유지하고 있어서 코인 관련주들은 추가적인 상승은 좀 어려워 보이는데, 이제 8천만원 부근에 올라갔을 때, 지금 이제 주봉으로 한번 좀 체크를 해봤을 때, 난 거의 고점 부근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8천만원 부근, 지금 7,200만원인데 7,500, 7,600 이렇게만 올라가도 아마 추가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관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 좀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신규로 뭐 최근에 이제 상승 나왔었던 게 초전도체 관련주 쪽, 뭐 이런 쪽 상승 나왔었고, 원격 의료라든지 어제는 이제 교육주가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 이런 쪽 테마들은 뭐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뭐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뭐 거래대금 많이 터진 테마들 같은 경우에는 눌림 이후에 반등 다시 나올 수 있고요. 뭐 그 외에 이제 다른 테마들을 한번 또 찾아봤습니다. 머스크가 뉴럴링크 첫 임상실험자 생각만으로 마우스 움직인다. 뭐 이런 거 일단 예전에 한번 또 이슈가 되긴 했었는데, 뭐 텔레파시를 실제 이제 보낼 수 있다. 이제 머릿속을 핸드폰처럼 만든다라고 해서 이슈가 좀 되긴 했는데, 이게 실제로 가능할지는 모르죠. 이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뭐 좀 무섭게도 느껴지는데, 사람들이 이제 뭐 휴대폰을 들고 다니지 않고 머릿속으로만 뭐 서로 이제 텔레파시 보내면서 통화한다, 뭐 이렇게 좀 보실 수도 있는데, 일단 뭐 그건 먼 훗날 얘기고, 지금은 일단 머스크가 진행하고 있는 뭐 계획 중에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데, 실제로 이제 사람 머릿속에다 칩을 넣어서 이제 마우스를 옮긴, 컴퓨터 마우스를 옮긴 것으로 20일 날 알려졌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하나하나씩 진행해 가고 있는 거고, 이거에 따라서 관련주가 네오팩트, 링크, 제니시스, 솔본이 있어요. 이렇게 솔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회사 중에 와이더브레인, 요 종목이 이제 관련주로 엮여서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 관련주들이 근데 상태가 다 대부분 계속 좋은 애들은 아니에요. 네오팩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거래 대금도 좀 굉장히 좀 적고 많이 터져도 한 150억 정도, 이 정도 흐름인데, 주가는 일단 바닥권에 있고요. 시총은 400억 정도. 그래서 그렇게 좋은 기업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링크 제니시스, 최근에 이제 거래 대금이 좀 증가했고, 일단 박스권 자리를 돌파하는 구간은 좀 보실 수 있는데, 이게 뭐 정확하게 이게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워서 단순 그냥 이슈로만 끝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링크 제니시스 정도는 보실 수 있지 않나. 일단 중간에 한번 시세가 좀 터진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저항대 자리 부근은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솔본도 있는데, 솔본도 일단 차트적인 면은 좀 괜찮긴 해요. 우상향으로 올라가곤 있는데, 다만 거래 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은 아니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게 가긴 어렵고, 만약에 이 이슈로 새롭게 나오는 이제 거래 대금이 크게 터지는 종목이 있으면 그런 거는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삼성 AI 두뇌 직접 만든다. 인간 수준 인공지능 칩 개발팀 신설해서 뭐 AI 관련해서는 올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의료 쪽 AI가 작년에 좀 뭐 잘 갔다면 올해는 이제 인공지능 AI 쪽을 많이 뭐 이슈가 좀 될 것 같은데, 반도체 관련 쪽 중에서 요 이슈로 한번 좀 올라간 종목이 네오셈이 있고 제노셈이 있습니다. 뭐 다른 뭐 종목들도 상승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앞두고 나서 조정을 좀 받았기 때문에 반도체 업종이 좀 조정을 좀 받을 것 같아서 솔직히 좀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했어요. 그런데 뭐 그래도 한번 좀 상한가를 들어갔었던 적이 있는 네오셈 정도는 반등 나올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 종목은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네오셈 한번 보시면 일단 상한가 들어가고 나서 뭐 그렇게 크게 좀 밀리지는 않았어요. 좀 잘 버텨주고 있고 한번 재상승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구간이긴 한데 시간 외로는 한 2% 정도 좀 밀렸습니다. 그래서 2% 정도 밀린 가격이 13,700원인데 아마 미국장이 좀 조정을 좀 받아서 더 밀릴 수는 있는데 최소 이제 13,000원 정도 요런 가격적인 부분을 지지해 준다면 한번 또 재상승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거래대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한번 또 탄력 붙으면은 크게 급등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오셈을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고, 제너셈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은 종목은 아니에요. 차트적인 면은 좀 비슷하죠. 상승 이후에 눌림 주고 반등, 역시나 상승하고 눌림 주고 반등. 근데 거래대금의 차이가 있어요. 요거는 많이 터져야 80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게 된다면 네오셈을 보시는 게 맞다. 이렇게 뭐 종목 많이 안 넣고 상한가 들어갔었던 종목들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네요. 상한가를 들어간 건 아니고 29.43% 상한가를 못 들어가긴 했는데 어쨌든 급등이 나왔으니까 네오셈 정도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LG엔솔 차세대 배터리 담금질 사장 직속 미래기술센터 신설. 차세대 배터리를 담당하는 미래기술센터를 신설했다. 여기 이제 새로운 배터리라고 했었을 때는 몇 가지가 있는데 전고체 배터리 아니면은 뭐 나트륨 배터리 이쪽이에요. 그래서 차세대 배터리 쪽에서는 그래도 시세가 잘 나온 게 전고체 배터리 쪽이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쪽 한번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대표적인 종목 한농화성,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그리고 석경 AT, EV 첨단 소재 등등 있는데 뭐 그나마 좀 시세가 나왔었던 종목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농화성이 일단 뭐 급등한 이후에 이런 상한가 들어갔던 자리를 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요 구간이 한 14,500원 정도 되는데 요런 자리를 일단 잘 지지해주고 있어요.
일단 박스권 상단 자리를 한번 확인하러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거래대금도 좀 한번 터지면은 1,500억 이렇게 좀 나오는 종목이라서 아침에 거래대금 좀 증가한다 싶으면은 바로 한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많이 올라간 거 아니냐, 저점 대비 뭐 10,000원대에서부터 지금 17,000원까지 올라갔는데 많이 올라간 거 아니냐 하실 수 있겠지만 아직 올라갈 자리는 조금 더 있어요. 전고점까지는 많이 올라갈 자리는 있으니까 최소한 2만원 정도까지는 한번 반등 나오는 거를 노려보실 수 있겠다. 그래서 한농화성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지금 이런 바닥권 자리를 잘 만들어주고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시세 한번 나오고 나서 잘 버텨주고 있거든요. 거래대금 줄면서 잘 버텨줬기 때문에 22만 5천원 정도 구간은 한번 지지 가격으로 한번 보시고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직전 고점이 30만원 부근이기 때문에 25만원 자리만 돌파 나와서 다시 한번 상승 나와준다면 역시나 30만원 정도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거래대금도 역시나 3천억 이상 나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한농화성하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일단 대장주, 서로가 어떤 게 대장이 돼도 좀 이상하진 않으니까 두 개 다 보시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시총이 좀 더 높습니다. 1조 3천억 정도 돼요. 그리고 석경 AT, 그리고 EV 첨단 소재 이렇게 있는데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진 종목들이 아니라서 일단 뭐 예전에 한번 EV 첨단 소재는 터진 적이 있는데 최근에는 한농화성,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 두 종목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뉴욕 증시 지금 밀리고 있죠. 엔비디아 하락에 1% 넘게 하락을 하고 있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2일 아침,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아침 시간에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거기에 따른 미리 좀 선반영이 좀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실적은 잘 나올 겁니다. 잘 나올 건데, 일단 차익 실현 나오는 거에 대한 부분, 요걸 아래 꼬리 달면서 좀 반등해서 올라와 주면은 오히려 더 좋아요. 하방에 대한 지지도 되고, 어느 정도 이제 매도할 물량들을 다 빠져나간 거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재반등하는 것도 좋다. 그래서 우리나라 반도체 업종도 물론 뭐 오늘 조정을 좀 받겠지만, 그래도 계속 하방에 대한 지지만 나와준다면은 천천히 올해 계속 우상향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오늘 당일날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저 PBR 아까 S&P 500 종목 지도를 보셨을 때는 일단 소비, 내수 소비 관련주들이 좀 상승이 나왔잖아요. 월마트 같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물론 이마트도 있긴 한데 뭐 이마트가 상승하기보다도 이제 저 PBR 관련해서 상승 나왔던 종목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상승 나왔었던 종목들 체크해 봤을 때 이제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이 있고요. 보험주 쪽에선 뭐 매각 이슈가 있는 롯데손해보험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주주환원 정책 쪽에서는 한국가스공사 이쪽도 한번 시세가 좀 잘 나왔기 때문에 뭐 여러 종목들이 더 있긴 하지만 제가 이제 관심 있게 보는 종목들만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주은행 어제 조정을 좀 많이 받았죠. 8% 정도. 그러니까 이날 상한가 들어갔다가 다음날 확 밀어버렸는데 이 종목이 원래 좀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급등 났다 상한가 들어갔다가 음봉으로 눌렀다가 다시 또 반등해주고 이런 모습이 좀 잘 나와요. 그래서 일단 끝난 시세는 아닌 것 같아요. 거래대금으로 봤었을 때는 한 번 더 이 시세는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뭐 아침에 좀 밀리면은 지지하는 걸 좀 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바로 들어가시기보다도 일단 아침에 갭으로 만약에 안 빠진다면 한번 들어가 볼만 하고요. 갭으로 빠지면은 일단 전일 종가까지는 올라왔을 때 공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푸른저축은행은 약간 이동주 느낌이죠. 그래서 대장주에 비해서 상승폭이나 하락폭이 더 커요. 상승폭은 적고 하락폭은 더 큰 그런 모습인데, 일단 대장주 쪽, 은행주 쪽은 제주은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롯데손해보험은 매각 이슈로 이제 상한가를 들어갔던 구간인데, 아직까지는 거래 대금 대비해서 많이 뭐 빠지진 않았습니다. 일단 직전에 지지가 좀 나왔어야 될 구간이 3,300원 정도였는데 그런 자리를 좀 깨긴 했어요. 약간 좀 깼는데 일단 여기 직전 저점은 깨진 않았고 거래 대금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한번 기술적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일단 이런 종목들을 잘 거래는 안 하는데 일단 바닥권에서 잘 박스권을 만들었고 이런 자리를 뚫었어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오늘 같은 날 지수 밀릴 때는 이런 종목들이 시세가 잘 나오거든요. 역시나 거래대금도 1,000억 이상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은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최근에 외국인 기관 수급도 좀 잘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노려볼 수 있고, 지역난방공사도 역시나 좀 비슷한 흐름으로 좀 상승이 좀 나오긴 했는데, 이 종목을 앉는 거는 이제 거래 대금이 좀 적어요. 예. 그래서 300억, 뭐 200억 터졌고, 이 낙폭이 좀 큰데 이게 호가 물량이 그렇게 많은 종목이 아니라서 밀릴 때 위험해요. 밀릴 때 순간 확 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 종목보다는 한국가스공사가 더 낫다. 그래서 이런 종목만 좀 뽑아봤습니다.
시장 상황이 뭐 조정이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했어요. 제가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방송에서도 말씀 좀 드리긴 했지만 이제 직전 고점 자리 오게 되면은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 올라갈 때마다 차익 실현을 좀 하시는 게 좋다. 수익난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렸는데, 뭐 그렇다고 여기서 다시 뭐 전저점까지 내려가는 하락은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최소 이제 5일선 정도라든지 직전에 이제 한 지지가 나와서 저항대였던 2600포인트 정도 이런 부분 정도를 지지 확인하고, 뭐 엔비디아 이제 실적 나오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일단 조정은 나올 수 있어요. 차익 실현 조정 나올 수 있는데 뭐 그런 것도 물량 받아준다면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지금은 잠깐 좀 쉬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이제 지표 발표들이 또 나올 거예요. 3월 달에 나올 건데 그런 걸 좀 보면서 금리 인하 시점이 5월 달에 될지 그 이후가 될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금리 인하를 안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뭐 조금 조정이 길어지냐 짧아지냐 그 차이지, 시간을 두고 기다리시면은 다시 한번 상승 시세는 나올 수 있다. 좀 마음의 여유를 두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 좀 짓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